비트코인이 다시 1330만원을 찍었습니다. 1200만원에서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금세 1330만원이 회복이 됐고요. 이렇게 보자면 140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직 완전히 저도 회복을 하지 못했지만 일단은 긍정적인 지금 분위기에 들어왔다. 흑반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빨리 빨간불이 좀 나와서 좀 재밌는 이야기가 좀 돼야 될 텐데 존버하시는 행님들의 성투를 빕니다. 스텔라 루메라든지 아직까지 그 알트 코인들이 오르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크게 오른 게 없습니다. 정말 크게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뭐 몇 퍼센트 먹으려고 지금 코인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50%, 100%, 많게는 20, 300% 한번 먹기 위해서 존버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형님들의 존버 멘탈 잘 잡으시고 끝까지 한번 코인 채널 흑반이하고 존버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